그럼 지금부터 제13회 대한민국 와인축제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와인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개막 선언이 있겠습니다. 개막 선언은 영동 와인연구회 정재훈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정재훈 회장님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동군 와인연구회장 정재훈 인사드리겠습니다. 와인의 고장 영동을 방문해 주신 관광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축제를 마음껏 즐기시고 좋은 추억 담아 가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13회 대한민국 와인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네, 우리 지역의 자랑인 와인을 알릴 수 있는 뜻깊은 축제 제13회 대한민국 와인축제의 개막이 선언되었습니다. 이번 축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하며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11회 한국와인대상 시상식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상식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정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자리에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어서 대단히 영광입니다. 네, 한국와인대상은요, 대한민국 국내 최초의 한국 와인 부문의 국가공인 품평회로 한국 와인 중 최고의 제품을 발굴하고 품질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서 2014년부터 시작되었는데요. 올해는 전국에서 150여 종의 제품이 출품되었다고 합니다. 네, 심사를 위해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심사위원을 역임하고 계신 한국식품연구원의 김재호 박사님께서 추진 경과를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박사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대한민국 최고의 와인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024 제11회 한국와인대상 심사를 진행한 한국식품연구원의 김재호입니다. 심사 경과 보고에 앞서 한국와인대상을 주최해 주신 영동군 정영철 군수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와인대상은 농림축산식품부가 주관하는 우리술 품평회와 더불어 한국 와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대회로 자리매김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11회를 맞이하는 올해는 지난 1회부터 10회 때와는 달리 그 위상에 걸맞게 심사 방식을 획기적으로 개선하여 절대평가를 통해 시상하던 방식을 탈피하고 레드와인, 화이트와인, 로제와인, 기타 과실주, 브랜디 등 총 5개 부분으로 나누어 상대평가를 통해 우수한 한국 와인을 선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한국 와인 대상에는 총 전국에서 46개 업체 153개의 제품이 출품되었습니다. 부분별로는 레드와인 54개, 화이트와인 38개, 로제와인 21개, 기타 과실주 28개, 브랜디 12개 제품이 출품되었으며 지역별로는 충북이 가장 많은 20개 업체 96개의 제품, 경북이 15개 업체 39개 제품, 경기도가 3개 업체 5개 제품, 제주도가 2개 업체 2개 제품, 인천과 충남이 각 1개 업체에서 6개 제품, 세종과 전북이 각 1개 업체 4개 제품, 경남이 1개 업체 1개 제품을 출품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와이너리가 본 행사에 제품을 출품하여 한국 와인대상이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최고의 대회임을 다시금 입증하게 되었습니다. 본 와인대상의 심사는 서류심사, 전문가 제품심사, 국민심사, 현장심사로 진행되었습니다. 서류심사는 와인을 만드는 데 있어 우리 농산물의 사용 비중을 점수화하였으며, 전문가 제품심사는 각 부분별로 7명의 전문가 총 35명의 주류 분야 전문가가 색 및 탁도, 향, 맛, 후미, 종합적 평가 등의 항목에 대해서 진행하였습니다. 국민심사는 전문가 제품심사 결과에서 상위 3배수에 해당하는 제품에 대해 20명의 선발된 국민심사위원단이 평가하였습니다. 현장심사는 최종 부분별 상위 제품에 대해 제조장 현장심사를 실시하고 그 결과를 모두 합한 점수를 기준으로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인 다이아몬드 1개 제품, 충북도지사상과 농촌진흥청장상인 그랜드골드 각 1개 제품, 영동군수상인 금상과 은상 각 5개 제품, 영동군의회 의장상인 동상 5개 제품, 총 18개 제품을 선발하였습니다. 오늘 상을 받는 18개의 제품의 그 면면을 살펴보면 술을 빚는 데 있어 가장 기본에 충실한 술들, 현장에서 품질관리와 위생관리가 잘된 술들이 맛과 품질에서 아주 우수와 뛰어나 선정되었다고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 자리를 빌려 한국 와인 발전을 위해 오늘과 같은 좋은 행사를 주최해 주신 정영철 영동 군수님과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심사 경과 보고에 가름하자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취재경과 함께해 주신 한국식품연구원의 김재우 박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서류심사, 제품심사, 국민심사, 제품 분석, 그리고 현장 심사를 하였다고 하는데요. 공정한 심사를 위해서 우리 술 전문가들이 블라인드 테스트와 국민심사위원 심사를 거쳐 주종별로 골드, 실버, 브론즈상을 선발하였습니다. 선발된 상위 10개의 제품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현장 심사와 종합적 가치를 평가하여 최고의 제품 1점에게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을 수여하게 됩니다. 그럼 주종별 브론즈상을 먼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 영동군 군의회 이승주 의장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의장님. 네, 주종별 브론즈상을 먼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승주 의장님께서 함께해 주시고요. 호명되신 수상자분들은 무대로 올라와 주십시오. 네, 2024 제11회 한국와인대상 브론즈상입니다. 레드 부분 연미정 와이너리 연미정 가을, 화이트 부분 마미 영농조합법인 어미실 와인 스위트, 브랜디 부분 상무 영농조합법인 르보카주 샤르망, 기타 부분 에델농원 에델 스위트입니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총 4분이시고요. 네, 먼저 레드 부분 브론즈상, 레드 부분 연미정 와이너리 연미정 가을, 위 업체는 2024 제11회 한국와인대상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4년 5월 24일 영동군 군의회 의장 이승주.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트 부분 마미 영농조합법인 어미실 와인 스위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브랜디 부분 상무 영농조합법인 르보카주 샤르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십시오. 축하드립니다. 기타 부문 에델농원 에델스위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총 4분께 전달되었고요.
네, 멋진 사진 잘 나오게끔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스마일, 밝은 미소와 환한 미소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모두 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라며 수상을 함께해 주신 의장님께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수상자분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다음은 주종별 실버상 그리고 골드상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순서는요, 시상에 영동군 군수님이신 정영철 군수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호명되신 수상자분들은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2024 제11회 한국와인대상 실버상 레드 부분 도란원 샤또 미소 미소 아이스, 브랜디 부분 도란원 샤또 미소 락, 로제 부분 갈기산 주식회사 농업회사 법인 포엠 로제, 화이트 부분 불휘농장 PS 화이트 스파클링, 기타 부분 농업회사 법인 예산사과 와인 주식회사 추사 애플 와인입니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실버상 무대로 올라오셨고요. 골드상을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으로 올라와 주십시오. 로제 부분 금융농산 미르아토 로제 스파클링, 화이트 부분 금융농산 미르아토 샤인 머스켓 화이트 스파클링, 브랜디 부분 젤코바 와이너리 젤코바 바쿠스 눈물 39, 기타 부분 불휘농장 PS 애플 시드르입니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레드 부분 실버상 먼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드 부분 실버상 도란원 샤또미소 미소 아이스. 위 업체는 2024 제11회 한국와인대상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4년 5월 24일 영동군 군수 정영철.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브랜디 부분 도란원 샤또 미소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로제 부분, 네, 갈기산 주식회사 농업회사 법인 포엠 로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화이트 부분 불희농장 PS 화이트 스파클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기타 부문 농업회사 법인 예산사과 와인 주식회사 추사 애플 와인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십시오. 네, 다음은 골드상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군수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로제 부분 금용동산 미르아토 로제 스파클링. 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위 업체는 2024 제11회 한국와인대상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4년 5월 24일 영동군수 정영철 축하드립니다. 네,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브랜드 부분입니다. 젤코바 와이너리 젤코바 바코스 눈물 39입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기타 부분입니다. 기타 부분 불희농장 PS 애플 시드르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십시오. 축하드립니다. 네, 사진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군수님과 함께 밝은 미소와 환한 미소를 부탁드리며 받으신 상장을 펼쳐서 함께 해주시면 멋진 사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밝은 미소와 환한 미소로 함께 해주십시오. 네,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요. 네, 밝은 미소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함께 해주십시오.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군수님께서 한 분 한 분께 또 전달을 해주셨고요. 아주 뜻깊은 자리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수상자분들 모두 수고하셨고요. 축하드립니다. 네, 함께해 주신 우리 정영철 군수님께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군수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 분 한 분께 우리 군수님께서 정성스럽게 또 상장을 전달을 해주셨고요. 축하의 말씀 또한 전달을 해주셨습니다. 좋은 말씀과 함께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순서 또 넘어가도록 할 텐데요. 다음은 그랜드 골드상 농촌진흥청장상 시상은요. 조은희 충청북도 농업기술원장님께서 수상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그랜드 골드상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되신 수상자는요, 무대로 올라와 주십시오. 2024 제11회 한국와인대상 그랜드 골드상 농촌진흥청장상입니다. 농업회사법인 예산사과 와인 주식회사 추사 40입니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랜드 골드상이고요. 우리 조은희 원장님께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그랜드 골드상 농업회사법인 예산사과와인 주식회사 추사 40 위 업체는 2024 제11회 한국와인대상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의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4년 5월 24일 농촌진흥청장 조재호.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원장님과 함께 기념사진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대의 중앙으로 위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밝은 미소 부탁드리면서 사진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랜드 골드상의 농업회사법인 예산사과와인 주식회사 추사 40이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힘찬 박수로 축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조은희 충청북도 농업기술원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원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그랜드 골드상 충청북 도지사상 네, 시상을 황현구 충청북도 정무특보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그랜드 골드상 충청북 도지사상 시상에 우리 황현구 충청북도 정무특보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호명되신 수상자는요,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2024 제11회 한국와인대상 그랜드 골드상 충청북 도지사상입니다. 블루와인 컴퍼니 베리와인 로제 스위트입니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랜드 골드상이고요. 그랜드 골드상 블루와인 컴퍼니 베리와인 1168 로제 스위트. 위 업체는 2024 제11회 한국와인대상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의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4년 5월 24일 충북도지사 김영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제11회 한국와인대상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어서 네, 상장이 전달되었고요. 그랜드 골드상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정면을 바라봐 주십시오. 네, 큰 박수로 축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황현구 충청북도 정무특보님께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영예의 다이아몬드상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시상은요, 주최기관인 영동군 정영철 군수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군수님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욱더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호명되신 수상자분들은요, 무대로 올라와 주십시오. 2024 제11회 한국와인대상 다이아몬드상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입니다. 네, 금융농산 미르아토 레드드라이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축하의 박수를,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융농산 미르아토 레드드라이입니다. 영예의 다이아몬드상입니다. 네, 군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요. 다이아몬드상 금융농산 미르아토 레드드라이 위업체는 2024 제11회 한국와인대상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4년 5월 24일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송미령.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이아몬드상의 금융농산 미르아토 레드드라이에 다시 한번 힘찬 박수를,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멋진 기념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11회 한국와인대상 다이아몬드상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의 금융농산 미르아토 레드드라이입니다. 다시 한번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군수님과 함께 멋진 사진 촬영, 기념 촬영 함께 하시고 계시고요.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군수님께서는 다음 순서를 위해서 무대에 계속해서 계셔주시기 바라며, 네, 수상자분은 무대 아래로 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4 제11회 한국와인대상 시상식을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정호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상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요. 지금부터 제13회 대한민국 와인축제의 성공을 위한 좋은 말씀을 듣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정현철 영동 군수님 미리 자리하고 계시는데요. 군수님 가운데로 모시겠고요. 우리 이승주 영동군의회 의장님 자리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황양구 충청북도 정무특별보좌관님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 분 무대 위로 모셔서 정말 13회를 맞이하는 대한민국 와인 대축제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성공을 기원하는 저희 따뜻한 축하의 말씀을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마이크를 저희 정영철 영동 군수님께 넘겨보겠습니다. 군수님 따뜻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영동군수 정현철입니다. 예, 우리 제13회 대한민국 와인 축제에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와인 축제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오셨습니다. 우리 관내에 이승주 군의회 의장을 비롯한 사회기관단체장님들 모든 분께 감사를 드리고, 특히 이게 멀리서 와주신 우리 황영구 우리 정무특보님, 도지사님을 대신해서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그리고 거창군에서 이병철 부군수님, 그 양평군에서 지주연 우리 부군수님, 강현도 오산시 부시장님, 그리고 우리 특히 또 오산시에서는 심재철 교류협회장님과 장덕수 구의원님, 전용호 구의원님까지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기용 인천 남동구 부구청장님 이렇게 같이 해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축제를 이렇게 성대하게 준비해 주신 우리 박순복 축제관광재단 상임이사님과 우리 와인연구회 정재운 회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동은 국악과 과일의 고장입니다. 그래도 과일에서도 포도가 전국에서 이렇게 많이 재배를 하고 포도를 재배를 많이 하는 관계로 이렇게 와인까지 연결이 돼서 지금의 와인 축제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와인이 영동을 알리고 전 세계에 이렇게 와인이 빛나는 그런 영동의 고장으로 널리 알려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영동에 아침부터 이렇게 많은 우리 조금 있으면 이제 출연하게 될 가수분들의 팬클럽인 것 같아요. 일찍부터 오셔가지고 이렇게 흥겹게 같이 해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우리 관내 국민뿐만이 아니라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영동을 사랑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앞으로도 영동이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은 성원 부탁드리면서 26일 내일 모레까지 이어지는 대한민국 와인축제뿐만이 아니라 영동 군민의 날까지도 같이 함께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정영철 영동군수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영동군의 이승주 의장님 자리하고 계시는데요. 의장님, 네, 따뜻한 축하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영동군의 이승주입니다. 예, 오늘 또 저희들 영동군 와인축제를 찾아주신 내빈 여러분과 관광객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또 박지원 팬클럽, 양지원 팬클럽 네, 또 영호 팬클럽까지 오셨네 보니까. 예, 저희들이 이제 와인 축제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팬클럽 여러분들 와인 한 5병 더 사가지고 가시는 거죠? 진짜죠? 예, 그래야지만 영동 와인을 또 그니까 향기 한번 취해보시고 여러분들 와인 사가지고 가시면은 틀림없이 야, 영동 와인 와서 와인 진짜 맛있다고 생각할 거예요. 군수님도 미남이고 저도 미남이잖아요. 맞죠? 예, 그러니까 우리 오늘 팬클럽들 이렇게 오셨는데 저희들이 우리 촌에서는 농촌에서는 바라는 게 없습니다. 우리 영동군의 농산물을 많이 이용해 주시고 특히 이번에 와인축제 제13회 와인축제이기 때문에 와인 농가들을 위해서 팬클럽 여러분들이 와인 한 병씩만 꼭 사가지고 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이승조 영동군의 의장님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황영구 충청북도 정무특별보좌관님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충청북도 정무특별보좌관 황영구입니다. 13회 대한민국 와인축제 축하드리겠습니다. 김영환 지사님께서 직접 참석을 하셔야 되는데 불가피한 일정으로 제가 대신 참석하게 된 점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양해의 말씀을 구합니다. 모레 영동군민의 날 행사와 함께 치러지는 와인축제 때 도지사님께서 직접 오시기 때문에 그때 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은 앞에서 정영철 군수님과 이승조 의장님께서 다 해주시고 지금 팬클럽 분들이 빨리 자르라고 이렇게 해서 이것으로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황영구 충청북도 정무특별보좌관님 고맙습니다.
양지원, 박지원 팬클럽 꼭 얘기해달라고 지금.
네. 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영철 영동군수님, 이승조 영동군의회 의장님, 그리고 황영구 충청북도 정무특별보좌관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여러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우리 군수님 손등에는 대한민국 와인축제 그 스티커가 꽝 하고 붙어 있더라고요. 자, 오늘 함께해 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참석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개막식 공식 행사는 끝이 나지만 여러분 이것이 끝이 아니라는 거 잘 알고 계시죠? 개막식 축하 공연이 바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인기 가수 박지영, 양지원, 염유리, 영호 등의 화려한 축하 공연으로 함께할 예정입니다. 함께하시면서 여러분 소중한 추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제13회 대한민국 와인축제 개막식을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